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병찬아, 안녕.
닭불고기 병찬 선생님 차려드리려고요.
어?
병찬이 닭불고기 이거요.
어. 닭불고기가 익어요?
닭불고기 굽고 있어요.
굽고 있어요?
네. 선생님 차려 드실래요?
맛있겠다. 선생님, 먹고 싶어.
먹고 싶어요?
어, 선생님도 먹고 싶어.
네.
선생님도 주실 거야?
네.
진짜?
네.
병찬아, 선생님 드리려고 지금 굽고 있는 거야?
네. 네.
우와.
네.
선생님 언제 갈까?
4시 10분에
4시 10분에?
오신대요. 네.
4시 10분까지 가도 돼?
가도 돼요. 네.
병찬아, 알았어. 선생님, 4시 10분이나 15분쯤에 갈게.
네.
그래, 이따가 만나.
네.
고마워.
네. 이야기하기.
어, 오늘 이야기하기지.
커피도 선생님 드세요.
좋아, 좋아.
네.
커피 좋아.
네.
병찬아, 너 집에 초코송이 있어?
초코송이 창문 속에 있어요.
있어?
네.
몇 개 있어?
한 개 있어요.
선생님도 있는데 선생님 거도 가져갈까?
네. 네.
선생님 거 병찬이 줄까?
네.
알았어. 선생님 초코송이 조금 가져갈게.
네.
아, 이따가 커피랑 같이 먹을까? 얘기하면서.
네.
알았어.
네.
이따가 만나.
네.
응, 수고해.
네.
음.
하나비노 선생님 드세요. 선생님 갖다 드릴 거예요?
다 차려야지. 숟가락도 안 놓고 물도 안 놓고 지금.
선생님 차려 드릴 거예요?
천천히 해.
차려 드릴 거예요. 네.
어, 천천히 해도 괜찮아.
차려 드릴 거예요.
멋있게 차려, 멋있게.
네. 네.
은, D, N, D, E, 아, 남, 은단. 선생님 차려드리려고요.
뭐라고?
선생님 식사하세요?
어, 고마워.
네.
오늘 아침에 뭐 했어? 일어나서?
맞아. 밥 먹고 나서.
닦아야 되겠다, 진짜.
밥 먹고 나서, 검사하고 나서 달리기. 분리수거해서 페나 비닐 버렸어요.
아,
네.
오늘도 수고 많이 했네.
네.
달리기 어디서 했어?
한국 호수공원에서 뛰었어요?
어, 집에서부터?
네, 아까.
집에서부터 뛰어와서 호수공원까지?
네.
와, 몇 킬로미터 뛰었어?
네.
음,
42.6kg 뛰었어요.
몇 킬로 뛰었다고? 음, 음.
46.6kg 뛰었어요.
그럼?
그거는 마라톤이고. 마라톤 했어, 아침에? 아니잖아.
네.
조깅.
저기. 네.
병찬이 한 10km 뛰었나?
10km 뛰었어요.
응. 10km?
그람. 뛰었어요.
그거는 거리. 멀리 갔다 오는 거는 10km.
10km?
응, 응, 그렇지.
10km 거리 뛰었어요. 네.
그람은 무거운 거.
무거운 거.
아우, 우유가 너무 무거워.
무거워요?
우유가 가벼워.
가벼워?
그거는 우유가 무거운 거는 킬로그램.
킬로그램이요?
멀리 갔다 오는 거는 킬로 미, 그치?
킬로미터? 킬로그램? 킬로미터?
미터. 달리기는 몇 킬로?
10,
그치. 우유가 무거운 거는 몇 킬로?
10kg?
그치.
네.
내일 하람이네 가서 하람이랑 알까기, 알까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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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까기에서 했어요?
응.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
네.
내일 가면 부대찌개 먹고 나서 하람아, 나랑 알까기 하자.
네. 하나만 나랑 알까기 하자.
그래서 같이 알까기 해.
네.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
네.
응.
올서 선생님이 한대요.
응. 그러면 선생님, 저랑 알까기 해요.
선생님, 저랑 오늘 선생님이랑 알까기 해요.
응.
네.
그치? 오일사 선생님, 왜 병찬아?
올서 선생님, 저랑 알까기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아, 좋아. 알까기 같이 하자.
네.
선생님이랑도 하고, 응.
네.
하람이랑도 하고.
네.
하람아 불러봐.
하나만?
왜 형?
왜요?
형 왜?
형이요.
나랑 알까기.
나랑 같이, 나랑 알까기 하자.
아, 나랑 같이 알까기 하자.
네? 나랑 같이 하자.
뭔데요? 뭐 해? 뭐 할 건데, 형?
뭐 할 건데요?
형 뭐 할 건데?
알까기 하자.
알까기 하자. 좋아, 형. 같이 해.
네.
응.
입 걸렸어요?
입 가렸어?
네. 네.
귀여워, 병찬이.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못 맞췄다. 다시 이거 맞춰봐. 아, 못 맞췄다. 아, 네가 나가. 얘가 나가야 돼.
네.
오, 이번에 이리 와. 여기서 여기를 까네. 오, 둘 다 나갔다. <laughs> 한 번 더. 또. 또. 아! 아!
이기는 거야. 또. 다시 이번에 여기서.
그렇지. 또, 여기서도 이렇게. 오! 다시. 이겼어, 병찬아!
네.
이렇게 하는 거야.
네.
한 번, 두 번. 아, 너 졌어!
<laughs>
다시. 에, 너, 야, 빨간색이 남아있어야 돼. 에!
네.
병찬아, 빨간색 다 어디 갔지?
누가 먼저 5점? 5점?
5점?
따기.
네.
5점 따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먼저.
먼저. 한다. 네. 좋아. 두 번 했어? 이거.
네.
예!
1대 0,
1대 2대 0이야. 놓고. 1대 먼저. 예!
0, 2대 0, 네.
2, 2대 2대 0이야. 병찬이 먼저. 네.
3대 0,
3대 0이야.
4대 0,
4대 0? 너 5대 0으로 끝날 거야?
네.
1! 1! 했잖아, 했잖아, 했잖아. 오! 4대?
2, 네.
4대 2! 병찬이 먼저. 헐! 동점!
네.
다시. 4대 2. 병찬 차례.
네. 네.
4대?
4, 네.
4대 3이야! 이상. 한 번만 하는 거야.
네.
물!